클럽을 잘 던지기 위해서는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안녕하세요. 골프세끼 양정은 프로입니다. 오늘은 클럽을 잘 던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클럽이 잘 던져지지 않아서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이 클럽을 잘 던지기 위해서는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백스윙 때 모션입니다. 이 백스윙 때 잘 던질 수 있는 모션을 하고 있어야 그걸 던지기가 훨씬 쉽지, 잘 던지기 어려운 모션을 하고 있으면서 그걸 던지려고 하면 골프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 클럽을 잘 던지기 위해서는 이 잘 던지는 행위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그 전에 백스윙 때 내가 잘 던질 수 있는 모션을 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훨씬 빠를 거예요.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셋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타겟은 내 왼쪽이죠. 내 왼쪽에 타겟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저 타겟으로 이 클럽을 잘 던지기 위해서는 이 클럽이 수평적인 움직임을 해야 저 타겟으로 무리 없이 클럽을 잘 던질 수 있어요. 이렇게 수평적으로 옆에서 옆으로 움직여야 타겟으로 클럽을 쉽게 던집니다. 그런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 클럽을 수평이 아닌 수직으로 이렇게 올렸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걸 저기 타겟으로 보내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수평으로 올리면은 다운스윙도 사실 쉽게 수평적으로 클럽을 뿌리고 던지고가 쉬웠는데, 올라올 때 수직적으로 올라오면 이거는 다운스윙 때 밑으로 박히기가 훨씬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올라올 때부터 수직적으로 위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내려갈 때도 힘을 쓰면 당연히 아래로 힘이 써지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클럽이 옆으로 와야 이걸 옆으로 던지기가 쉽지, 클럽이 수직으로 위로 올라와서는 다운스윙도 아래로 내려 찍기가 훨씬 쉬우니까요. 이 클럽을 잘 던지기 위해서는 내 클럽이 수평적인 움직임을 하는지 아니면 수직적인 움직임을 하고 있는지를 꼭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근데 나는 백스윙 때 이게 수평인지 이게 수직인지 나 도통 모르겠어, 나 기준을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께 제가 바로 좋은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셋업을 하시고 백스윙을 한 반 정도, 하프스윙 정도까지만 이렇게 올릴 거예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양쪽 손바닥을 쭉 펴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제 왼쪽 손바닥은 이 골프채를 누르고 있고요. 제 오른쪽 손바닥은 이 골프채를 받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가 생기면 우리 골프채는 수평으로 충분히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수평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 샤프트가 내 어깨 라인에 이렇게 걸려 있게 돼요. 그리고 그대로 쭉 올리면 골프채는 충분히 수평적인 움직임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수평적으로 올라오면은 이걸 저 타겟으로 휘두르기는 엄청 쉬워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수직적으로 올라와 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하프스윙까지 약간 수직적인 느낌을 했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제가 양쪽 손바닥을 아까처럼 펴볼게요. 자, 어때요? 샤프트가 앞으로 이렇게 처지려고 하죠. 왜냐면 너무 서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에 쭉 올라가면 이거는 이렇게 땅으로 박히기가 쉬워서 이렇게 박히지 않으려면 내가 몸을 뭔가 들어서 보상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 클럽을 잘 던지기 위해서는 이 클럽이 수직적인 움직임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수평적인 움직임을 해야 내가 이걸 저쪽으로 이렇게 잘 던지기가 쉽겠구나 라는 걸 이해하시면 굉장히 클럽 던져지는 건 그때부터 쉬워질 거예요. 연습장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서서 한 손으로 클럽을 잡으세요. 이렇게 클럽을 잡으시고 내 타겟은 내 왼쪽이다. 나는 저쪽으로 이 클럽을 던져야 된다. 이미지를 생각하시고 이제 여기서 골프채를 수평으로 옆으로 이렇게 들었다가 이제 이 클럽을 저 타겟으로 이렇게 던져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끝났으면 살짝 숙여서 기울임을 살짝 만들어줄게요. 자, 그런 상태에서 또 옆으로 옆으로 스윙을 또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또 되면 여기서 조금 더 기울임을 만들어주시고 여기서 또 똑같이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또 되면 이제는 아예 어드레스의 모양으로 이렇게 기울임을 만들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 거는 아, 클럽은 수평으로 움직여줘야 되는구나. 아까 서서 이렇게 수평으로 수평으로 한 것처럼 똑같이 수평으로 하는 건데 그냥 단지 우리의 셋업은 기울기만 생겼을 뿐이구나. 나는 똑같이 아까 서서 수평적으로 움직여준 느낌으로 똑같이 기울여 놓고서도 옆으로 옆으로 클럽이 수평의 움직임을 해야 잘 던져지기 쉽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이 잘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백스윙 때 이렇게 양쪽 손바닥을 쭉 펴보고 아, 잘 받쳐지고 있네 하면 거기서 한번 던져보세요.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그런데 백스윙을 할 때 완전히 골프채를 이렇게 세워보세요. 이렇게 세우고 저쪽으로 던지려고 하시면 아마 잘 안 던지실 거예요. 오늘은 클럽을 잘 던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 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클럽이 수평적인 움직임을 하냐 아니면 수직적인 움직임을 하냐인 거예요. 클럽이 수직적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클럽을 던지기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 올라갈 때부터 클럽이 수평적으로 움직여줘야 다운스윙 때도 그거를 잘 던지기가 훨씬 쉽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연습 방법으로 꼭 한번 연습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